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을에 산 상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마르디 맨투맨이랑 코스 니트를 샀는데 어, 이번 기회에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 마르디 맨투맨인데요. 제가 가을이 되기 전에 이 맨투맨을 샀는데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이거 하나만 소개하기에는 조금 모자란 감이 있어가지고 좀 기다렸어요. 어, 이 마르디 맨투맨 보면은 이 회색깔, 이 회색깔 바탕에 자수가 있는데요. 이 자수가 여기 꽃이랑 글씨에 있어요. 근데 마르디 홈페이지 가시면은 어, 이 자수가 있는 게 있고 그냥 프린팅이 돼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이 자수가 더 예뻐 보여서 이걸 샀어요. 근데 자수가 없는 프린팅은 한 육만 칠천 원 하는 것 같았고 이 자수가 있는 거는 제가 보니까 여기에 지금 원래 가격이 십이만 팔천 원인데 저도 한 이렇게 십 퍼센트 세일해서 십일만 오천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사실 맨투맨 가격으로는 굉장히 비싼데 제가 마르디에 빠져가지고 이 맨투맨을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맨투맨 리뷰를 많이 봤는데 이 맨투맨 리뷰가 되게 좋았어요. 다른 맨투맨 리뷰도 좋았는데 저는 분홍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특별한 맨투맨을 사고 싶었는데 이게 딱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 회색이 살짝 살짝 엄청 밝은 흰색 같거든요. 저는 회색을 입으면은 살짝 얼굴이 좀 색깔이 죽어 보여가지고 좀 아이보리나 흰색에 가까운 걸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딱 보니까 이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 맨투맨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원래 맨투맨 자체를 잘 안 사거든요. 음, 코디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래서 맨투맨 잘 안 사기도 했었고 좀 브이넥 보통 상의를 사는데 맨투맨을 사게 된 이유가 마르디 <clears throat> 맨투맨이 질이 되게 좋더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한번 맨투맨 사서 계속 입고 싶은데 그냥 시중에서 파는 거는 잘 늘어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쁜 맨투맨이 진짜 없어가지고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정말 사야겠다 싶었어요. 근데 사실 이 후기에서 여기, 여기 뭐라고 하지? 시보리, 목 부분 시보리에 대한 후기도 있었는데 사실 걱정했거든요. 근데 처음 왔을 때 사실 맨투맨이 좀 무거워요. 제가 무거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clears throat> 그 이유가 딱 무거운 옷 입었을 때는 솔직히 모르잖아요? 근데 딱 이제 집에 와서 벗었을 때 이 맨투맨 무게가 착 어깨에 달라붙어가지고 너무 어깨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무거운 옷 싫어하는데 이거는 좀 달랐어요. 입어도 <laughs> 좀 안 믿기실 수도 있는데 입어도 좀 이게 착 달라붙는 느낌이고 맨투맨 자체가, 그리고 좀 어깨가 아프다 이런 게 없더라고요. 다시 돌아와서 시보리를 보시면 살짝 음... 늘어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입고 빠른 다음에 그다음 계속 입어봤는데 그냥 늘어나지 않고 그대로더라고요. 사실 이게 제가 입었을 때 살짝 앞으로 살짝 이렇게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어 제가 엄청 예민한데 그렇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 맨투맨 좋은 게 뭐냐면 어 일단 이 여기 손목 시보리가 되게 짱짱해요. 되게 짱짱하고 그리고 여기 마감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밥 나온 것도 없었고, 그 다음에 이 맨투맨을 보면은 옆쪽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신기한데 살짝 고무줄 있다 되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 맨투맨이 입었을 때 이렇게 팔을 들어 올려도 뭔가 쭉 늘어나는 느낌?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 팔 들어 올려도? 그래서 되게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핏을 <laughs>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짠! 핏을 보여드려 입고 왔는데 제가 어깨가 어저비도 아니고 엄청 넓지도 않아요. 근데 되게 뭔가 가냘퍼 보이고 뭔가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 프린팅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딱 사서 입자마자 살짝 여기 살짝 예민해서 살짝 신경 쓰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입자? 이렇게 하고 <laughs> 막 엄청 많이 입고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이 코디를 어떻게 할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플레어 치마랑 집에 있는 이 핑크색이랑 되게 비슷한 핑크색 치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코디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치마랑 같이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그때 가을이 딱 되기 전에 샀는데 제가 이 맨투맨을 진짜 잘 입었어요. 제가 원래 똑같은 옷 입고 다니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이 맨투맨은 계속 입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살짝 쌀쌀할 때 추위를 되게 많이 타가지고 쌀쌀한 걸 되게 싫어하는데 그냥 저 이거 하나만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너무 두께도, 두께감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지금은 거의 겨울이 다가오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이유는 되게 탄탄해서 지금 입어도 안 추울 정도? 어차피 여기에다가 아우터를 입기도 하, 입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딱 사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십 퍼센트 세일하더라고요. 저도 십 퍼센트 세일해서 샀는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예쁘죠? 근데 뒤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프린팅이. 그리고 이만큼 늘어나고, 그래서 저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번째로 소개해드릴 상의는 뭐냐면 코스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울 블렌드 브이넥 탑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블랙하고 그 다음에 이 화이트가 있거든요. 이 제품인데 사실 제가 어, 그 상의를 살 때 브이넥을 진짜 많이 사거든요. 브이넥을 입어야지 조금 더 가름해 보이고 그 다음에 저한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목걸이 하는 걸 좋아하는데 보시면 딱 이렇게 이 브이넥 이렇게 입고 목걸이 하면 딱 포인트가 돼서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사실 이 니트를 샀을 때는 어, 딱 사려고 했을 때는 아! 이거 코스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아! 이거 내 거다 <laughs> 이렇게 하고 사야겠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블랙이랑 화이트를 집어서 피팅룸에 들어가서 입어봤어요. 근데 사실 화이트는 이게 X small 있잖아요. X small 사이즈랑 S랑 있는데 화이트는 S만 있고 블랙은 X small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떡하지 하다가 갖고 들어가서 입어보자 했어요. 그래서 색깔을 보자고 했는데 블랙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블랙에 진짜 빠져가지고 아, 너무 블랙 사고 싶다. 집에 흰색이 진짜 많으니까 블랙을 사자 이렇게 했는데 또 제가 블랙 사면은 화이트 안 산 게 너무 후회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서 막 계속 바꿔서 입어보고 막 사진 찍어보고 하다가 제가 갖고 나와가지고 거의 직원분한테 <laughs> 물어봤어요. 제가 혹시 저 이거랑 이거 중에 어떤 게 잘 어울리냐고 물어봤는데 그분이 아 이거 사실 저도 이거 샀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이 진짜 많이 나왔대요. 그래서 아 역시 내 안목이 좋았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혹시 어떤 색 사셨냐고 했는데 블랙을 사셨대요. 근데 그분은 원래 블랙을 진짜 좋아하시기도 하고 그때도 블랙을 입고 계셨는데 진짜 너무 귀엽고 예쁘신 거예요. 근데 사실 그냥 남들이 봤을 때 너한테 잘 어울리는 색을, 그 색을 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저한테는 항상 블랙이랑 흰색 이렇게 하면은 너는 무조건 흰색, 저 막 베이지랑 남색 어떤 거 살까 이러면은 넌 무조건 베이지지 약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저한테는 베이지랑 흰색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제가 요즘에 블랙에 빠져가지고 블랙 너무 사고 싶다 막 이렇게 <laughs> 막 대화를 막 했는데, 아 그러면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 그러면은 혹시 화이트는 X small 사이즈가 있냐 찾아봐 달라고 하셨, 했는데 그분이 막 찾더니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에프씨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타임스퀘어였거든요. 타임스퀘어에 재고도 없고 또 여의도에 있는 아이에프씨도 재고가 없대요. 그래서 음 그러면은 공식 사이트에는 있냐? 그래서 이, 근데 찾아봤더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흰색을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무조건 흰색 각이다 이렇게 했어요. 제가 이제 또 인스타에다가 또 투표를 올렸거든요. 아 흰색 살까 블랙 살까. 근데 거의 뭐 칠 대 삼으로 거의 사람들이 다 또 흰색 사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는 흰색의 운명이구나 해가지고 흰색을 딱 공식 사이트에서 결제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딱 왔는데 아 진짜 너무 이게 왜 좋으냐면은 살, 여기 손목 부분이 딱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막 내려가지도 않아. 그래서 이렇게 딱 맞고, 근데 여기는 살짝 가오리 같은? 약간 요즘에 뭐 풍선핏? 블룸핏? <clears throat> 풍선핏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딱 브이넥. 살짝 브이넥이 좀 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이걸 입고 나갔는데 자꾸 이게 막, 막 너무 깊어가지고 살짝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 안에 뭐 있긴 했는데 저는 지금 히트텍 입고 있는데 이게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거 조금 싫으신 분들은 좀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는 이렇게 됐어요. 뒤에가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이 포인트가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핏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너무 예쁘죠? 핏! 이렇게 쏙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니트를 산 겁니다. 아, 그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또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는데, 아니 이게 니트는 아니고 탑이라, 탑이라 돼 있는데, 이제 브이넥 탑을 살 때 보면은 다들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살, 이 핏이 너무 이쁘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사고 싶다 하고, 제가 또 추위를 많이 타는데 이 탑 안에 오십 퍼센트 울 포함돼 있고 삼십이 퍼센트 코튼, 십팔 퍼센트 폴리에스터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사이즈는 X small, S, M, L까지 있고 그 다음에 블랙, 오프화이트 있습니다. 저는 오프화이트 샀고 블랙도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맨투맨, 마르디 맨투맨이랑 그 다음에 코스 울 블렌드 브이넥 탑 딱 두 개 추천드려요.